쉽고 재미있게 교육에 대한 감을 찾아드립니다. 교사들이 풀어보는 학교와 교육에 대한 뒷이야기, 교육, 네, 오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감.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오징어 게임을 본 교사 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휴 뒤에 오랜만에 수업으로 현재 목이 너무 아픈 교사 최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종일 하품을 하고 있는 박쌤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세 명이서 나오지 않고요. 새로운 얼굴이 한 명 보이는데요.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9월자로 신규 발령받은 정쌤입니다.
환영합니다.
아,
<laughs> 환영 좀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미 또 알고 있었어 갖고 약간 또 그랬는데, 네, 환영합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정쌤 왜 오셨죠? 저희가 진짜 며칠 동안 이렇게 조율하고 해서 모셔왔는데 어떤 일로 모셔왔는지.
그쵸.
네, 저희가 첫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에 진짜 첫 발령을 나신 분이 계셔가지고 관련된 얘기를 좀 더 이렇게 생생하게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싫다고 하는 거 억지로 데려온 건 아니고 기꺼이 참여를 <laughs> 해주셨습니다.
족발 보쌈으로 지금 성사된 딜인 거죠?
네. <laughs>
그럼요.
아, 네. 좋습니다. 그럼 어떤 거부터 시작을 해보면 좋을까요?
또 아무래도 이제 발령 받으신 지 며칠 되셨죠?
지금 딱 24일 됐습니다.
와, 24일.
24일에 추석 연휴도 있고 했으니까 사실 근무하는 시간이 굉장히 이제 알차게 이렇게 생각이 다 나실 것 같아요.
길진 않, 네.
네,
첫 발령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처음 한번 여쭤보고 싶었던 게 이제 갓 선생님이 되셨으니까 교직, 교사 이런 삶에 대한 상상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 상상이랑 처음에 딱 와서 실제로 겪었을 때 그 다른 점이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가장 먼저. 혹시 어떤 게 있는지 이건 좀 솔직하게 <laughs> 뭐든지 괜찮으니까요.
음, 네.
뭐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그 상상이라고 하면 그 교사 외부에서 보는 시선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일단 교사가 가르치는 직업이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사는 잘 가르치기만 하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와보고 주변의 친구 얘기도 들어보면 잘 가르치는 건 기본이고 거기에 이제 많은 행정 업무나 상담 업무 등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생각보다 다양한 업무 처리 능력이 좀 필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올해 저는 이제 기타 업무가 배정받지 않은 전담 교사를 맡았기 때문에 잘 가르치는 거에만 집중하면 되지 않을까 네.
음, 역시 우리 학교 이름을 말할 순 없지만.
좋네요. 역시 우리 학교 최고야.
<laughs>
<laughs>
방금 생각난 게 이제 그 최쌤의 그 책 교사가 되기 전에 몰랐습니다만의 그 앞부분인가 뭐 뒤에 책 속인가 보면은 아이들만 가르치면 뭐 되는 줄 알았습니다.
네.
뭐 이런 문구, 그 출판사 소개 문구가 있잖아요.
아,
그 생각이 잠깐 났습니다.
미리 얘기가 된 건가요?
아우, 새롭네요.
<laughs> 네.
<laughs> 그런 내용이 있었군요. 아, 그게 아마 홍보 문구 중에, 네.
책을 잘, 네, 맞아요.
그러면 다른 선생님들은 어떤지 궁금해요. 안쌤은 좀 지나긴 했지만,
전 사실 교사 중에 아는 사람이 이제 없고 뭐 이렇게 귀띔을 들은 것도 없고 이래서 사실 교사에 대한 것보다는 사실 저는 교대 갈 때 좀 그 선생님이 이럴 것이다라는 생각이 좀 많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교대 가서는 이제 내가 주변에서 보는 이 사람들이 선생님이 될 거니까 이라고 생각하니까 사실 뭐 환상이라든가 상상 같은 거는 크게 없었는데 이제 교대 갈 때 선생님들은 막 공부만 하고 막 이럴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막
학구적이고.
음,
OT를 저희 때 막 OT 가서 막 놀았잖아요. 프로그램도 있고 막 그랬는데 OT 가서 뭐 해야 돼? 뭐 책 읽을 책 들고 가야 되나? 뭐 시낭송 하나?
음,
아,
막 그런 생각을 하고 갔는데 가보니까 다 사람들이더라고요. 약간 그랬던 기억이 좀 납니다.
음,
최쌤은 어떠셨어요?
저는 진짜로 기억이 잘 안 나요. 어떤 내가 상상을 했는지, 뭐 교사가 어땠는지.
음,
근데 사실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교대 때 그런 걸 많이 느꼈어가지고 정말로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것만 알면 되는 줄 알았었던 고등학교 때는.
음,
그래서 초등학교 선생님 되게 하기 쉽겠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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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예, 외부에서 다 그런 시선으로 보시죠.
막연히 그런 생각을. 그쵸? 근데 사실은 아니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거기에 플러스 알파의 내용이 막 섞어지니까 사실 아, 이런, 사실 정말 이런 게 맞기도 하고 정말 어렵기도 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혹시 뭐 옛날에 상상하셨던 거나 뭐 지금의 현실 이렇게 비교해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냥 처음 발령 받았을 때 느낌은 선생님은 되게 윤리적인 존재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무단횡단도 안 하고.
아, 아니세요?
근데 학교에 나왔는데 저의 기준치가 되게 <laughs> 그래서 되게 높았나?
누굴 만났던 거야?
이렇게 뭐 비윤리적이진 않지만 나의 생각에서의 생각하는 교사가 가진 어떤 그런 윤리성에 위배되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래도 되나? <laughs>
혹시 예를 하나 들어볼 수 있을까요?
뭐
아니, 아,
선생님들이 어디
그러니까 되게 막 술을 먹고 이런 문제라기보단 그것도 아니었고 그냥 뭐 너무 많이 막 놀고 이런 것도 아니었는데 아이들을 좀 더 윤리적인 시선으로 봐야 되지 않나 이런 것들.
음,
그러니까 왜 저희가 애들 막 힘들면 그냥 애들한테 뭐라 하잖아요.
그러세요?
진짜? 나 처음 들어봐.
<laughs> 아니, 우리끼리 있을 때 <laughs> 선생님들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래요. 네, 네, 어쨌든 네.
그 어떤 책임을 아이들에게 돌리는 경향들이 있는데,
니들이 떠들어서 그렇잖아 이런 건가?
근데 뭐 그것도 그렇고 아이들을 본 어떤 시선도 그렇고 그냥 되게 좀 더 교사들은 좀 더 윤리적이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어른의 시선 혹은 공무원의 시선을 가지고 교실에 들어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애들은 약간 애들 느낌으로 우리가 봐줘야 되는데 애들이 하는 행동을 어른들이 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완전 아니잖아요.
음,
근데 그걸 애들이 하는 행동으로 봐줘야 되는데 그걸 어른의 시각에서 봐서 조금 그럴 때가 있고, 혹은 공무원의 느낌 아세요? 약간 누가 책임져? 약간 막 이런 거라든가
음,
음,
뭐 니일 내일 약간 이런 느낌들이 사실 조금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좀 볼 때 약간 책임 넘기고 약간
그래서 그랬나? 어쨌든 신규 때 초반에 되게 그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잠깐.
음.
저는 발령이 시골로 나가지고 처음 발령 받았을 때 부모님 되게 슬퍼하셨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아, 저는 처음 발령 났을 때 가족분들이 제가 어딜 간다, 뭐 교사라는 직업을 가졌다, 이거에 대한 감흥은 별로 없으셨고, 그냥 이제 자식이 학생에서 사회인으로 넘어간다. 그리고 이제 자식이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 정착을 한다.
음, 음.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은 감정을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멀리 계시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부모님이 많이 아쉬워하진 않으셨어요?
네네. 네, 좀 아쉬워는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시험을 이 지역을 택했고, 그리고 붙었을 때까지만 해도, 아, 그래, 거기 좋은 곳이지. 이런
음,
<laughs>
느낌이셨는데, 이제 막상 떠난다고 생각하시니까, 아, 왜 이렇게 멀리 봤냐. 근데 이렇게
그쵸.
음.
아쉬움을 좀 토로하시더라고요.
어떠셨어요? 살던 곳으로 돌아왔을 때.
연어처럼.
그렇죠. 저는 태어나서 살다가 대학을 좀 멀리 갔다 왔는데 되게 오기 전까지 그 결심이 되게 쉽지가 않아요.
음,
왜냐면 거기에 내가 아는 모든 선배, 후배, 동기들, 교수님들, 만났던 선생님들이 다 있잖아요.
어.
근데 그런 모든 것을 버리고 여기에 와서 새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음,
사실은 교직이라는 삶을 시작하는데 고등학교 친구가 있다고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음,
음,
그들이 날 이해해 줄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거에서 어쨌든 저는 집이 이겨서 집 쪽으로 가까이 오게 된 거고 발령을 이렇게 받는 것도 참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또 운도 되게 많이 따르는 것 같아요, 진짜.
그쵸.
그래도 처음부터 약간 도시라고 해야 되나? 우리 동네에서는 큰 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발령이 났을 땐 그래도 좀 가족분들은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그쵸. 그건 좋죠. 선생님은 여기 지역에 발령을 딱 났다는 소식을 어떻게 접하셨어요?
아, 저는 딱 정기 발령 때 나가지고 다음날 발령이 난다는 걸 알고 이제 아침에 딱 그 시간 전까지 잠을 잤어요.
음,
그러고 아, 발령 공지가 떴다라는 걸 핸드폰으로 확인하고 봤거든요.
아,
음,
음,
공지가 떴다는 게 문자로 왔어요?
아니 그 이제 합격자 톡방에 아
카페.
아,
아,
지금 발령 났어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확인을 했고 이제 발령 지역이 정해져서 이제 부모님한테 연락을 드렸죠. 나 이제 이런 지역에 발령 나게 됐다 이렇게.
음.
네, 부모님이 이제 제 고향에서 여기 오기 좋은 곳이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 발령 이렇게 딱 뜬 걸 보고 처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아 처음에 진짜 불안감이 엄청 컸던 것 같아요.
아, 좋다 이런 거보다
네네.
아, 지역을 딱 봤을 때.
네네.
이제 진짜구나.
네. 그러니까 지금 발령 대기 기간 동안 너무나 행복한 생활을
아, 맞지, 맞지.
아,
했었잖아요. 주변에서 내가 놀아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아, 더 놀아, 더 놀아, 이런 분위기였는데,
음,
아,
아, 이제 내가 돈을 벌러 나가는구나. 아,
그 진짜 슬프지.
어.
네.
맞아.
힘든 일이야.
네.
그럼 언제까지 계속 발령이 나서 이렇게 할 때까지 계속 불안한 상태로 있으셨어요? 어떤 마음이었어요?
이게 그 제 순번이 오기 많이 전까지는 마음이 너무 편했어요.
아직 한참
음.
한참 남았고,
남았다 싶으니까.
음,
나는 잘하면 내년에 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근데 그 순번이 계속 빠지는 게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돼요?
네, 네. 그 따로 그 교육청에서 해주는 건 아니고 그 합격자 톡방이 있거든요.
어,
거기서 이제 뭐 몇 등 어디 지역 발령 받았습니다. 이렇게 뜨면 아, 내가
어,
음,
이제 몇 번 있다가 가겠구나.
어,
이거 보면서 약간 파악을 했던 것 같아요.
와, 잘 돼 있다.
어. 그러면 이렇게 발령 나고 이렇게 뭐 준비하셨던 거 있어요?
발령 나고 나서는 없었고요. 오히려 그 발령을 기다릴 때 뭔가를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아, 선생님이 되는 걸 대비해서.
네.
어, 네.
어,
근데 솔직하게 뭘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선배들이나 미리 이제 발령받은 동기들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나 이제 발령 대기 중인데 뭘 준비해야 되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준비하지 마라.
놀아라.
지금 많이 놀아라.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많이 나왔던 게 체력이 엄청 많이 필요한 직업이니까 지금 체력을 길러놔라.
음,
그리고 굳이 뭔가를 준비하고 싶으면 그 학급 경영이나 이런 생활지도 관련된 네, 책을 좀 읽어봐라.
음, 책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저는 읽으려고 책은 샀지만 <laughs> 이게 먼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안 읽게 되더라고요.
읽으셨어요?
그쵸.
어,
그래서 일단은 제가 체력이 좋은 편이 아니어서 헬스랑 뭐 강변 달리는 정도 했었고 그거 말고는 좀 임용고시 준비할 때부터 하고 싶었던 취미생활이나
어,
음,
여행, 뭐 맛집 가기 이렇게 좀 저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그 체력 준비하신 거
그게?
네,
도움이 됐어요?
전혀 안 됐습니다. <laughs> 지금도 집 가면 계속 누워 있어요.
맞아. 처음 발령 받았을 때는 집에서 일단 자고 저녁을 시작하잖아요, 일단.
음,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너무 피곤하지.
그게 약간 실제 체력이랑은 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애들 이렇게 여러 명 상대하는 게 걔네한테 이렇게 쫙 빨려갔다가
<laughs>
맞아요.
이제 그걸 딱 쌓아서 회복하는 그런 느낌?
음.
음, 진짜 기가 빨린다는 게 어떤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그쵸. 그쵸. 기가 빨리죠, 맞아.
네.
기가 빨리고 계신 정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정쌤이 처음 오시던 날 제가 그 교육청에 데리러 갔었거든요.
아, 꽃다발 들고.
네, <laughs> 꽃다발을 전달하는 역할차 제가 갔었었는데 저도 그걸 보면서 너무 긴장이 되더라고요.
왜?
나 때 저 민망함과 모든 사람이 다 지켜보잖아요.
음,
다른 학교에서 오신 분들도. 그래서 혹시 그날 아니면 또 학교에 처음 딱 온 날 감상이라 해야 되나?
네, 네.
어떤 기분이셨는지 또 생생한 그걸 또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음. 사실 제가 그 정기 발령 날 이전에 학교를 방문했었잖아요.
네네.
아,
그래서 그 발령장을 교부받던 날이랑 처음 학교에 온 날은 사실 아무 감흥이 없었어요.
음,
그냥 그때도 여전히 내가 이렇게 교사가 되는 게 맞나?
음,
지금 내가 교사가 된 건가? 이런 이제 의구심만 있었고
음,
맞아.
오히려 이제 정식 발령일 때 그 아이들한테 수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급식실에서 밥을 먹을 때 이제 실감이 나더라고요.
음, <laughs>
아, 이제 나 교사 됐다. 이게 그 학생으로만 있던 그 급식실에 제가 이제 교사로서 가가지고 급식을 먹고 있는 것도 신기했고, 그리고 오늘 처음 한 시간 수업했는데 그 애들이 또 저를 보고 인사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이렇게.
음,
네, 그런 점에서 이제 아, 나 교사 됐구나. 나 지금부터 교사네.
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처음 불러줄 때 어떤 기분이셨어요?
처음에는 저를 부르는 게 아닌 줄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 쌤, 쌤 이러면 그냥 밥
아, 그치.
누구 다른 사람?
먹고 있다가 누가 툭 쳐요. 그러면 딱 보면 이렇게 인사를 해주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아, 한 시간 봤는데도 인사를 해주네?
어,
너무 고맙다.
어, 어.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느낌 들었습니다.
음,
우리 학교 아이들이 강화를 잘 시켰네요.
맞아.
<laughs>
맞아. 근데 처음에 발령받고 한 두세 달은 약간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참.
맞아요.
그- 저도 약간 꿈꾸는 느낌이었거든요. 약간 처음에는 막, 야, 이게 맞나? 그러다가 어느 날 이렇게 몰카였습니다 하고 나는 다시 약간, <laughs>
교사가 아니었습니다.
임고생의 시절로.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 3개월쯤 됐을 때 혼자서 집에 막 걸어가는데, 아, 내가 교사긴 <laughs> 한가 보다 이런 느낌이 이렇게 확 왔던 느낌이 들었어요.
몰카 이길 바란 거 아니야? 왜?
그냥 갑자기 어느 날 그냥 집에 걸어가다가 이제 더 이상은 이거는 꿈이 아니라 현실 같다 약간 이런
아,
문득
느낌이 갑자기 확 들면서 아, 아, <laughs> 네.
문득 몰카 아니다.
아씨 교사 됐다. <laughs>
<laughs> 그런 느낌이 확 들었었어요.
<laughs> 어쩔 수 없다.
네, 그때까지는 꿈꾸는 느낌, 그냥.
혹시 정쌤도 이거는 뭐 미리 얘기한 건 아닌데 혹시 막 학교 바깥에서 아, 나 진짜 교사 선생님 됐구나 이렇게 느낀 적이 있나요?
음. 아, 이게 제가 이제 발령받은 학교 근처에 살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매 순간 느끼는 게 주변에 학부모님이랑 학생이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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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행동에 너무 조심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무단횡단은 원래도 안 했지만 <laughs> 장난이고
무단횡단 못하고.
어, <laughs>
그 원래 걸을 때 한 번씩 핸드폰을 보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가르치는 과목이 안전한 생활이다 보니까
완전.
아,
핸드폰을 못 보겠는 거예요.
맞아. 그거 신경 쓰여.
<laughs> 그래서 왠지 괜히 지나가다가 어, 저분 우리 안전한 생활
<laughs>
자, 어,
선생님인데 걸어다니면서 핸드폰에 이렇게 말이 나올 것 같아서
아, 그쵸.
아,
이렇게 걸어다닐 때 매 순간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교사는 이렇게 가르치는 일하고 자기 삶하고 일치시켜야 된다는 그게 강하다 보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 없으세요? 막 어디 갔는데 학교가 아닌데 선생님 했는데 어시 하고 돌아본 거라든지.
아, 저 있었어요.
그런, 어,
그 추석 때 대구를 갔었는데 친구들을 만났잖아요.
어,
근데 다른 얘기하고 있다가 잠깐 집중을 시켜야 됐어요. 그때 제가 걔들 보고 얘들아, <laughs>
<laughs>
아,
얘들아.
박수 세 번 한 거 아니야?
<laughs>
박수 세 번?
그러니까 애들이 쓱 보더니만 아, 지금 아, 너가 선생님 되긴 됐나 보다.
음, 이렇게 말했어요?
어,
더 나쁘게 말했지.
아, <laughs> 아닙니다.
잠깐 멈춰놓고 듣고 갈까요?
솔직히 이거까지 했습니다.
어.
이거까지.
<laughs>
<laughs> 얘들아.
아, 진짜 이렇게 했다고?
예, 손으로 얘들아 했는데.
근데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좀 뭐라고 해야지? 내 생활과 교사로서의 삶이 분리가 되는데
음, 음.
음,
처음에는 이 교사로서 그 뭔가 일을 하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내 모든 걸 다해서 여기에 이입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약간 그러다 보니까 약간 나와서도 약간 그런 제스처나 몸짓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맞- 음.
지금은 사실 얘들 안 하시잖아요, 지금.
네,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음,
네, 좀 대신 신경이 쓰이는 거는
같아요.
난 신규 때도 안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하셨나요?
아, 그런 거 아니야. 아, 아이들한테?
네.
아, 난 또 밖에서 했다고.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밖에서 뭐 선생님 하면은
음,
뭐, 하고.
옛,
선생님 하면 <laughs> 모른 척하고 가야지.
네, 옛날에 뒤돌아봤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근무를 하는 동네가 아닌 곳에 갔을 때는 적어도 선생님이라고 누가 100번을 얘기해도 나는 그냥 내 갈 길 가고 약간
음, 음.
음.
음,
뭐 그런 느낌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최쌤은 학교 아닌 데서 아, 내가 선생 됐구나 느낀 적 있어요?
저는 그 아까 말했던 뭐 선생님 이렇게 부르는 거랑 좀 뭐라 해야 되지?
음.
저는 이제 막 마트에 가서 뭘 살 때가 있어요. 슈퍼에 가서 뭘 살 때 계산을 할 때 그거를 좀 안 보이게 <laughs> 하려는 그게 생겨요.
왜?
아, 한 번은 아니 한 번은 술을 살 일이 있었어요.
<laughs> 뭘 사길래? 아,
음,
뭐 술을 먹을 수 있잖아요. 뭐 어디에 모임에 가는데 술을 사야 되는데 계산을 하는데 거기가 또 셀프 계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음,
다 늘어놓고 혼자 하나씩 찍어야 되는데 애가 들어온 거예요. 학교 근처에서 살다 보니까 근데 저희 집이 여긴데 어떻게 해요?
음,
그래가지고 그냥 샀는데 그 와중에 이걸 보이면 안 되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laughs> 감싸고 나갔는데 아 그때 아 내가 뭐 하는 거지 선생님이긴 한가 보다 이걸 애들한테 안 보이려고 하는 걸 보니
음, 음,
아, 맞아요.
음,
맞아. 어디 이렇게 놀러 가거나 이렇게 다닐 때 애들이 <laughs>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눈을 크게 뜨고
음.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살피고
맞아.
그런 게 있죠.
카페 들어갔다가 이제 <laughs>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서 막 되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서 딱 보이면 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나가고서 다른 카페 가고 막
막 나가.
아,
전 특히 이렇게 마트에서 많이 만나더라고요.
음,
음,
밤 늦게 가면 되는데 11시.
애들 자는 시간 이후에.
추석 연휴에도 <laughs> 추석 연휴에도 술 먹으러 갔는데 친구랑
<laughs> 술을 먹으러 자주 가서 걸린 거네.
이거는 빼주세요. 그 앞 테이블에 꼭 앉아 있더라고요, 애들이 가르치는 애들이.
<laughs>
<laughs> 맞아. 네, 그럼 발령 받고 이제 첫 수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약간 처음에 수업을 들어갈 때는 약간 좀 이 순간만큼은 잊지 못하는 때인 것 같아요. 혹시 좀 기억나는 지점들이 혹시 있을까요?
음. 제 첫 수업은 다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음,
음,
이게 좋게 기억이 나는 게 아니라 엄청 나쁘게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아직 미숙하기도 했고 아이들에 대한 이해도 부족했고 그런데 의욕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의욕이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그 원래 가르칠 때 좀 조용히 시키는 거나 이런 것들을 좀 약속을 하고 가잖아요. 어떻게 하면 너네가 조용히 해줘야 돼 이런 걸 정하고 가는데 그날 그걸 정하지도 않고 많은 내용을 가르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음,
음,
제가 가르칠 내용은 많은데 아이들은 너무 들떠 있는 거예요. 새로운 선생님이고 새로운 장소고.
음,
그러니까 아이들 조용히 시키고 아이들 들뜬 거 가라앉히느라 목에서 피맛이 나더라고요.
맞아.
그리고 그 수업이 끝나고 점심을 먹는데 그날만큼 밥이 맛이 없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계속 부족한 점이 생각이 나고 아 이때 이렇게 할 걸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매 순간이 <laughs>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첫 수업은.
근데 정말로 밥을 같이 이렇게 앞에 앉아서 드시는데
맞아. 맞아. 맞아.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 있냐고.
<laughs> 왜?
<laughs> 그러니까 막 네,
처음에?
네,
수업에 그런 게 생각이 많이 난다 해서 근데 되게 그거를 다시 다 이렇게 엎어서 조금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 해서 다음 수업에 또 해보시고 다른 반 전다음 어떻게 보면 장점이잖아요.
음, 음,
점점점 개선하면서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
그러면 어쨌든 많이는 아니지만 첫 수업이랑 지금 좀 이렇게 몇 번 하셨잖아요. 한 반에 그래도 두세 번씩은 들어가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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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조금 스스로 좀 달라진 게 있나요?
이게 스스로 많이 성장했다고는 생각하지 못하고 그래도 아직 이제 아이들이랑 그래도 이제 어떨 때 조용해야 되고 어떨 때 행동을 멈춰야 되겠다는 확실한 규칙은 같이 만든 것 같아서 네, 그 부분에서 지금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훌륭하시다.
근데 그것만 해도 정말
맞아.
맞아요.
저도 그 약속을 못 정해요, 아직도.
음,
나도 아직도 못하는 걸.
그 이유는 그걸 부르는 내 모습이 자신이 없어.
<laughs>
아,
뭘 불러요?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2학년 막 이렇게 하는 그게 싫은 거예요, 저는.
음, 음.
뭐 선생님 약속 어떤 거 정하셨어요?
저는 그 목이 아프다 보니까 제가 요렇게 해요. 아까도 그
응, 응.
아, 얘들아.
대구 가서 실수했던 건데 얘들아 이렇게 하면 애들이 다 이제 하던 것도 멈추고 하던 말도 네, 하던 말도 멈추고 모든 애들이 선생님 보면서 똑같이 이렇게 해야 돼요.
어. 아, 그래도 다 보고 이렇게 하네.
근데 그러면
음,
어,
그러니까 제가 계속
좋다.
음.
쉿 해야지라고 하는 것보다도 다른 애들이 아, 눈치 챙겨 눈치 챙겨
<laughs> 이렇게.
챙겨, 챙겨 하면서.
아, 지금 쉿 해야지 막 이렇게 하면 전 이렇게만 하고 있어도 애들끼리 서로 조용히 시키더라고요. 그게 좋은 것 같았어요.
해보세요.
나도 이제, 저도 이제
견디세요.
네.
월요일에, 음,
이것도 사실 좀 민망하긴 한데
저도 이런 거 다 그냥 다 안 하는데 그냥 하나만 뭐 이렇게 6학년 하면 6학년 그냥 이거 하면
그 음이 너무 싫어. <laughs> 6학년 이게.
6학년 하면 근데 저도 웬만하면 이게 싫어가지고 진짜 안 하긴 하는데 과할 때만 한 번씩.
음,
<laughs> 근데 고학년들은 앉자 이러면 그냥 바로 앉아서.
아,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
자, 이제 또 9월 매월 다가오는 <laughs> 새로운 이벤트죠.
음,
이제 저는 되게 부러웠던 게 정 선생님은 발령을 받으시고 추석이 또 있었잖아요. 그리고 또 정기적인 우리의 해피데이 <laughs> 월급날이 있어서 제가 듣기로는
음,
첫 주 지나고 바로 추석 그 상여금을 받으시고 그 다음 주에 월급을
그 상여금이 들어오고 월급 받으시고
네, 맞습니다.
받으셨다고.
와.
어, 9월 발령할 걸 그랬어요.
9월 발령이 좋다니까요. <laughs>
혹시 그걸로 뭐 막 어떻게 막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꿈꿔놓은 계획이 있으셨을 텐데 혹시 뭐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아니면 뭐 계획이 있으신지?
음. 원래 계획한 거는 이제 사회인이 됐으니까 옷도 사고 자취방도 좀 좋은 조명이나 가구를 들여보자 이런 계획이 있었는데 근데 막상 이제 저는 군대가 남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 곧 군대 갈 텐데 내가 이거 사서 뭐 하나 이 생각에 지금 다 저축을 해뒀고요.
슬픈 얘기 하지 마요.
그리고 이제 그냥 첫 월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축분 제외하고는 이제 투자 공부를 해보고 싶어서 이제 주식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혹시 막 선물이나 뭐 이런 거는 없었나요?
부모님께.
음. 아, 부모님 선물은 제가 그 발령 대기 중에 알바비로 선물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음.
그리고 이제 월급으로 이제 겨울에 제 월급으로 여행을 가자.
월급은 안,
아, 휴가를 가자.
아,
이렇게
그래도 좋다.
어, 멋있다.
네, 얘기를 했습니다.
아직 가진 않았으니까.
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아,
그 전에 군대를 갈 수도 있나요?
<laughs> 그런 슬픈 얘기를.
아니야, 꼭 좋은 곳으로 여행 가서 즐겁게
어.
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